잘 지내셨나요? 놀란 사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먼저 알립니다. 이미 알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놀란 사주에서는 사회생활 관련 운과 애정운 위주로 말씀드려요. 일간으로만 보는 운세라는 점도 꼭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을목일간이에요. 을목에게는 갑목 겁재와 진토 정재의 갑진년이네요. 진토가 을목의 뿌리가 되어주어 든든하게 받쳐주는 한 해가 됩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고서의 등락예갑이라는 말이 있어요. 갑목 겁재를 타고 올라가는 을목의 속성을 강조한 사주 용어인데요. 을목에게 겁재는 유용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간으로만 봤을 때는 대체로 좋은 갑진년의 신미월입니다. 천간은 신금 편관이 들어오네요. 정관은 나를 부드럽게 극하는 반면 편관은 나를 무섭게 극하죠. 그래서 편관을 칠살이라고 하며 사람들이 꺼려해 온 겁니다. 그런데 나쁘기만 한 십성은 없다고 말씀드렸죠? 편관을 잘 쓸 수만 있다면 크게 발복합니다. 조직에서 승진하거나 책임이 커지고 브랜드가 커진다거나 아니면 자신이 유명해지는 거죠. 어쩌면 당연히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나 구설은 피할 수 없겠죠. 알고 맞으면 덜 아픈 것 같잖아요. 신미월엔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지지는 미토 편재네요. 신금이 토기운을 그닥 반기진 않아요. 그래도 제 생살은 제 생살이에요. 편관의 기운을 돋우니 이번 달은 만만치 않겠어요. 천간 글자 중에는 갑과 신이, 지지는 오묘미신이 현침살에 해당하는데요. 신미월의 신미 모두 현침의 글자들이죠. 운이 좋지 않을 때는 현침이 자신을 향하기도 합니다. 건강상의 문제나 풍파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안 좋은 얘기만 했나요? 이제 좋은 얘기도 좀 해드릴게요. 취업이나 승진 등의 경쟁 상황에 놓이는 분들이라면 신미월에 유리합니다. 미토에서 갑목 겁재는 입묘하고 을목은 양지에 놓이니까요. 파이팅입니다. 끝으로 연애운 말씀드릴게요. 상황에 따라 여성분들은 사업가나 전문직의 남성을 만날 수도 있겠어요. 이런 남자를 다른 여자들이 가만 놔두겠어요? 제법 폼나고 그럴듯한 능력남이겠지만 그만큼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남성분들은 많은 여성분들을 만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어쩌죠? 내가 모두 다 갖고 싶은 마음이 들어 오히려 다 놓칠 수 있겠습니다. 한 분에게 확실히 집중해보세요. 을목일간 신미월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화일간입니다. 갑목 정인과 진토상관의 갑진년이네요. 사랑받고 인정받는 기운이 들어오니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시는 일에 따라서는 상관의 영향으로 보다 더 트렌디해질 수 있겠어요. 있을 수 있는 상관운의 문제들마저도 정인이 제어하는 갑진년이 되겠습니다. 좋네요. 이런 갑진년의 신미월이죠. 신금편재와 미토식신이네요. 식신생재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미토식신이 신금편재를 생해줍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이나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을 통해 곳간을 재물로 채울 수 있겠네요. 미토는 정화를 품고 있어 자신을 든든하게 받쳐주기까지 하니 자신감이 붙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미토에서 정화는 관대지에 놓이네요. 관대는 성인식을 할 때 사모관대를 쓴다는 말에서 유래했습니다. 관직을 위한 의복을 갖춰 입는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청년기 청년의 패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기운도 좋고 취업운도 좋네요. 더군다나 미토에서 편관인 계수까지 입묘해요. 정화일간 분들은 일간만 놓고 보면 이번 한 달은 좋습니다. 아쉬운 점은 갑목 정인도 입묘한다는 거죠. 인성은 어머니를 의미하니 어머니께 안부를 자주 묻는 게 좋겠어요. 계약도 신중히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활동성이 커지는 달에는 어쩐지 연애운도 좋을 것 같죠? 남성분들도 좋은 분을 만나실 수 있답니다. 식상의 기운이 왕성해지니 여성분들도 적극적으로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기다리기보다는 선이든 소개팅이든 스스로 찾아 나설 수도 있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을 보면 소개해달라고 먼저 조를 수도 있겠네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아주 좋거나 아주 나쁘면 대체로 글이든 영상이든 짧아지더라고요. 명확하니까요. 일간만 보면 대체로 좋은 정화일간 분들, 신미월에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정화일간 신미월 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